안녕하세요. 역류억제기 공부 이십일 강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역류억제라는 단어를 사용하는 것도 없고, 또 자동차 메이커나 엔진을 개발하시는 분들이 역류억제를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해서 이론을 제시한 사람도 없습니다. 자동차는 제조기술, 정비, 관리, 사용기술 따로 분류해서 보시면 많은 부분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역류억제기는 제조 분야 기술이기 때문에 내연기관에서 자체적으로 가지고 있는 문제점을 해결하는 것이 첫 번째 접근 방향입니다. 아닌 것을 아니라고 할 수 있어야 새로운 것을 만들어낼 수 있는 시작점이 되는 것입니다. 흡기 행정에서 발생하는 역류, 어떻게 형성되고 있고 어떤 문제가 있을까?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자동차 메이커에서는 어떤 기술을 적용하고 있느냐, 또 새로운 기술은 어떤 방향이 있느냐, 이 부분을 설명을 드리고 역류를 억제함으로써 어떤 효과가 나타나느냐에 대해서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왼쪽 사진에서 보면 흡기 말에서 압축 초기 행정에 흡입 공기가 역류되는 현상이 발생합니다. 억제량을 적절하게 조절하면 엑셀 응답성 좋아집니다. 가속 페달 응답성은 왜 좋아질 수밖에 없느냐? 중간 사진을 보시면 서지 탱크가 있습니다. 서지 탱크는 에어클리너를 통과한 공기가 흡기관 내부에 공기를 충진해 놓는 탱크입니다. 그래서 가속 페달을 살짝 밟고 가다가 발을 뗐다가 다시 밟았을 때 서지 탱크 안에 있는 공기를 활용해서 연소율을 높인다. 풍선 원리를 적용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풍선 원리는 무엇이냐? 풍선같이 수축과 팽창을 해야 되는데 플라스틱 계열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단단하다는 거예요. 단단하기 때문에 체적이 압에 따라서 늘어났다 줄었다 하지 않는 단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공기가 흘러가는 관의 수직 방향으로 설치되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직접적인 관여를 하지 못하고 간접적인 관여를 하게 됩니다. 효과가 좋을까요? 효과 별로 없습니다. 자, 그리고 흡기 호스에 주름관이 있죠. 자바라 같이 된 형식이 있는데 이것은 레조네이트 기능을 하고 있습니다. 공기 흐름에서 발생하는 파장을 서로 중첩되게 만들어서 소음을 개선하는 기술입니다. 이 기술요, 이 부분도 흡입 공기 배관에서 간접적으로 간섭을 일으키는 부분입니다. 자, 중간 부분 볼까요? 중간 부분 아래쪽 사진 똑같이 레조네이트 기능과 서지탱크 기능을 병합한 기능이 있습니다. 이 그물망 같이 구멍이 있죠. 저거는 안에 꼽았을 때 그 테두리에 굵은 부분, 그 부분에 서지탱크 역할을 할 수 있게끔 공간이 확보되어 있습니다. 자, 이것이 자동차 메이커 기술입니다. 풍선 원리를 적용하고 간접적으로 관여하기 때문에 운전자가 체감할 수 있을 만큼 확 바뀌지가 않아요. 역류억제기는 통발 원리를 적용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흡기관 흐름과 동일한 방향, 그 방향에서 직접적으로 관여하게 만들었습니다. 중간에 있는 사진에서 보듯이 레조네이트 기능 또 서지탱크 기능을 일체형으로 설계에 반영했습니다. 자, 이렇게 했을 때 가속 페달 응답성이 좋아집니다. 또 터보렉 상당히 개선됩니다. 소음 많이 잡히기 때문에 공회전 및 주행 때 정숙성이 유지됩니다. 더 좋은 정숙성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차량이 고가일수록 스펙이 높을수록 정숙성을 상당히 따지고 있습니다. 해서 주행 정숙성은 고가의 차량에 적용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역류억제기로 자동차 메이커에서 기술을 적용한 것보다 더 향상된 정숙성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역류를 억제하게 되면 공연비가 개선됩니다. 공연비가 개선되면 어떻게 될까? 매연 발생량이 줄어듭니다. 또 공연비가 개선됨으로 해서 저 알피엠에서 고단 변속이 일어나게 됩니다. 이씨유와 티씨유는 엔진의 힘에 따라서 변속 패턴이 달라집니다. 이 변속 패턴, 엔진의 토크와 출력, 미션 티씨유에 적용된 프로그램 두 개 연동하게 됩니다. 자, 이 부분 엔진이 힘이 좋아진다, 토크가 올라간다 했을 때 어떤 변화가 있을까요? 자, 일반 사람들이 누구나 체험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오르막길은 변속이 느리게 되죠. 저단에서 고단으로 느리게 올라갑니다. 내리막길은 저단에서 고단으로 빨리 올라갑니다. 왜 그러냐? 엔진에 걸리는 힘에 따라서 변속 패턴이 달라진답니다. 변속 패턴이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역류억제기를 채택하게 되면 가속 페달 응답성이 좋아지고 터보렉이 개선됩니다. 엔진을 섬세하게 이해하고 있는 사람은 터보렉이 뭐다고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일반인들은 잘 모르죠. 터보렉은 어떤 경우냐 하면 가속 페달을 일정하게 밟고 가다가 발을 한번 살짝 뗐다가 다시 밟았을 때 바로 팍 차고 나가느냐, 아니면 영 점 삼 초에서 영 점 오 초 정도 울컥하느냐, 그 차이입니다. 그래서 모르시는 분들 많지만 터보렉이 개선되면 가속 페달을 쭉 밟고 가다가 발을 살짝 뗐다가 다시 밟았을 때 바로 힘을 느끼게끔 팍 차고 나가는 것이 터보렉이 개선되는 부분입니다. 터보렉이 뭔지도 모르는 사람 상당히 많죠. 그렇지만 그런 부분이 개선될 수 있다. 또 주행 중에 역류를 억제하게 되면 엔진이 상당히 조용해집니다. 조용해지기 때문에 운전자들이 속도감을 잃어버릴 수가 있어요. 스펙이 아주 높은 차가 아니면 운행 중에 운전자들이 알피엠 게이지를 본다, 속도를 본다 운전하지 않습니다. 대체적으로 몸으로 학습한 소리, 그 소리를 기준으로 이 정도 엔진 소리가 들리면 어느 정도의 속도를 가고 있다, 이렇게 감을 잡고 운전하시게 됩니다. 그런데 평상시 소리보다 확 줄어버리면 어떤 현상이 생길까요? 더 고속주행을 하게 됩니다. 이 부분은 차가 조용해짐으로 해서 운전자가 엔진 소음을 기준으로 속도를 계측하던 것을 다시금 속도계를 보고 엔진 소리에 따라서 달라진다는 것을 아시고 엔진 소리에 따른 속도를 몸으로 다시금 익혀야 되는 부분입니다. 공연비 개선되면 매연 저감되죠. 그러면 엔진 안에 오염물질이 적게 생길 것이고, 또 배기관으로 나오는 카본 슬러지가 적기 때문에 이지알을 통해서 흡기구로 순환되는 카본 슬러지가 줄어들 것입니다. 그리고 디피에프 안에 포집되는 카본 슬러지도 줄어들게 됩니다. 엔진 연료, 당연히 연료를 적게 쓰면 엔진 열은 적게 발생합니다. 중간 사진에서 보면 서지탱크 레조네이터, 원가 절감에 집중해서 만드는 것도 있지만 과거부터 정형화된 기술, 그 기술에서 벗어나지 못한다. 이것이 문제입니다. 고정관념에서 빠져나오려 그러면 아닌 것은 아니다. 새로운 것을 찾아봐야 되겠다. 그러면 상상을 해야 되죠. 모든 기술은 상상에서 출발합니다. 엔진에서 발생하고 있는 흡기 행정에서의 역류, 어떻게 개선할 것인가 상상을 한다는 거죠. 상상을 했기 때문에 기술을 개발하고 새로운 기술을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자, 역류억제기 장착하면 운전자가 바로 체감할 수 있는 이유는 무엇이냐? 지금까지 공개되지 않은 새로운 기술을 적용했기 때문입니다. 자, 역류억제기는 제조 분야 기술입니다. 그리고 보편화되지 않는 기술 중에 연비운전 교육이 있습니다. 운전자 가운데 구십구 점 구 퍼센트가 급출발, 급가속, 급감속, 급정지, 정속주행 이야기를 하고 있을 때 저는 연료 소모 주체가 엔진이기 때문에 엔진을 기준으로 이론도 만들고 실제 수많은 운전자를 교육시키면서 그 이론이 과학적이고 체계적이고 현장에서 검증된 기술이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이 기술 부분도 짧은 세월이 아닙니다. 이론 만들고 제품 만들고 또 운전자를 어떻게 하면 효율적으로 교육시켜서 결과물을 만들어낼 것이냐, 이 부분입니다. 자신이 아끼고 싶다 하는 사람 의지를 가지고 합니다. 그런데 의지가 없는 사람들도 쉽게 할 수 있게끔, 지식이 없더라도 빠른 시간 내에 적응해서 실질적인 효과를 낼 수 있게끔 이렇게 만들어줘야 된다는 거죠. 이해한다 하더라도 실질적으로 연비운전은 몸이 해야 되는 부분입니다. 머리로 생각하지 않고 가슴으로 이해하지 않더라도 몸으로 할 수밖에 없게끔 만들어주는 것도 기술입니다. 쉬울 것 같지만 그 길을 찾아내는 것도 수십 년입니다. 해서 연비운전 교육도 필수로 교육을 해드립니다. 운전자 계몽해야 됩니다. 운전자를 계몽시키면 자동차 문화 바뀝니다. 운전자를 똑똑하게 만든다는 거죠. 그러면 엉터리 연료 절감기 속지 않을 것이고 자동차 메이커에서 눈속임을 하는 것도 속지 않을 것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운전자가 똑똑해져야 된다. 그렇게 해야만 자동차 문화가 바뀔 것이고 자동차 산업이 건강하게 발전할 것입니다. 제가 알고 있는 지식, 경험, 소비자를 위해서 쓸 것입니다. 저는 인생을 투자했기 때문에, 수십 년간 인생을 투자했기 때문에 경험에 나온 지식, 자동차 메이커 기술자보다 많이 아는 부분이 있을 것입니다. 현장 경험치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 경험치를 일반 운전자들한테 쉽게 전달할 수 있게끔 가르쳐 드립니다. 해서 우리 다 함께 문화를 바꿔봅시다.
속지 않으려면, 사기당하지 않으려면 많이 아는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야 무식한 사람에게 속지 않는다. 장사치한테 속지 않는다. 그렇게 하시려면 많이 배우고 알아야 됩니다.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릴 수 없다. 그거는 옛말입니다. 지금은요, 새치 혓바닥은 진실을 가릴 수 없다. 이것이 정답이죠. 자, 처음이 답입니다. 우리가 없는 기술, 지금까지 없는 이론, 이것을 이야기하고 있을 때 지식이 전혀 없는 사람, 경험이 없는 사람은 어떻게 하겠습니까? 혼자서 고민합니다. 자기 지식 테두리 내에서. 그런데요, 그 지식 테두리를 벗어나지 못하면 평생 낙후된 생각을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해서 새로운 기술이 있다면 경험이 우선입니다. 이해가 되지 않는다면, 지식이 부족해서 이해가 되지 않는다면 경험을 하시고 그 다음에 맞냐 틀리냐를 해야 되는 것입니다. 도움되셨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